내 아들 토마스에게 참으로 아름다운 삶의 변화가 일어났다. 그리고 그를 아는 수많은 사람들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아들로 인한 삶의 변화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다. 토마스는 알코올의 위험을 잘 알고 있었지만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계 미국인에게 내재한 기질 때문인지 자신이 알코올 중독자가 될 가능성이 더 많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다. 어쩌면 그 아이는 나이 든 사람만이 알코올 중독자가 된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른다. 토마스는 술을 입에 대자마자 곧 중독이 되고 말았다. 8살 때부터 술을 마시기 시작하더니 아빠의 맥주를 훔쳐 마셨고 얼마 후에는 친구들과 어울려 닥치는 대로 마셨다. 아들이 13살이 되었을 때 우리 부부는 이혼 소송의 판결을 받았고 그 아이는 그날로 폭력 조직에 들어갔다. 아들은 알코올 중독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지 못했던 것처럼 폭력배가 된 자신이 스스로에게, 가족과 공동체에게 어떤 위험을 초래할지 알지 못했다. 이후 그 아이의 삶은 악몽 그 자체였다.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자세히 밝히지 않겠지만 아들이 삶에서 어떤 변화를 겪었는지에 대해서는 말하고 싶다. 토마스의 외모는 무척 험상궂다. 얼굴 표정은 굳어있고 태도는 뻣뻣했다. 그러나 오래전 그를 재판했던 같은 판사 앞에 섰던 그날 모든 것이 변했다. 그날 법원은 텅 비어 있었다. 토마스의 사건이 그날의 유일한 재판이었다. 토마스의 변호사가 법정 앞으로 걸어 나와 자신의 의뢰인인 토마스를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몰아세우며 그를 종신형에 처해야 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나에게 토마스라는 아들이 세상에 없다고 생각하며 살라고 했다. 나는 그 변호사에게 그래도 엄마가 어떻게 있는 아들을 없는 셈치고 살 수 있겠느냐고 하면서 토마스를 위해 함께 기도해달라고 했다. 그는 기가 막힌다는 듯 웃기만 했다. 그 특별한 날에 토마스는 모든 것이 자기에게 등을 돌릴 것을 알았다. 판사는 아들의 변호사에게 피고를 변호하지 않으면 법정 모욕죄를 적용하겠다고 말했다. 토마스는 이미 몇 가지 혐의로 기소되어 있는 상태였다. 아들은 이제 미성년자가 아닌 성인으로 재판을 받았고 중죄 혐의를 받고 있었다. 판사는 아들에게 최종 변론을 하라고 했다. 그러자 아들은 뜻밖에도 자신이 유죄라고 말했다. 변호사조차 놀라서 할 말을 잃었다. 토마스는 자신이 중독자이며 스스로 제어하지 못한다고 말했다. 그러고 나서 주님의 기도와 성모송을 바치고 눈물을 흘렸다. 그의 혐의에 대한 기소와 변호 내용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달라지기 시작했다. 판사는 토마스에게 중독 치료 프로그램이 있는 시설로 보낼 것을 선고했다. 하지만 토마스는 종신형을 받고 감옥으로 가겠다고 했다. 기소와 변론을 담당한 검사와 변호사는 토마스를 신뢰한다고 했고 재판관도 동의를 표했다. 속기사도 울고 있는 가운데 토마스는 재판관 이하 참석자들에게 절대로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했다. 치료시설로 보내지기 전에 토마스는 구치소에 있으면서 주방일을 자원했다. 집에서 도 해본 적이 없는 일이었다. 면회를 갔을 때 아들은 식당에 나를 데려가더니 식탁을 보여주며 이런 이야기를 했다.
식사를 하고 나서 대걸레로 식당 바닥을 닦고 있는데 걸레의 실이 탁자 다리 밑에 걸려서 그 실을 주머니에 넣고 방으로 돌아가 말린 다음 그것으로 1단짜리 매듭 묵주를 만들었다고 한다. 그리고 동료들에게 묵주기도를 가르치기 시작했고 그 동료들도 이제 자기 묵주를 만들어 방에 걸어놓고 기도를 바친다고 했다. 다시 면회를 갔을 때였다. 다른 수감자가 면회 온 엄마와 함께 우리 테이블로 다가왔다. 그 엄마는 자기 아들을 살려준 토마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싶다고 했다. 다른 방수감자들이 그녀의 아들을 심하게 괴롭힌 나머지 자살까지 하려고 했고 그를 괴롭힌 사람들이 오히려 자살하라고 윽박지르기도 했다는 것이었다. 교도관들이 그 아이의 옷을 벗기고 정신병자를 수감하는 안전장치가 된 독방에 넣었는데도 그 아이는 변기에 머리를 넣고 다시 자살 시도를 할 정도로 죽기로 마음을 먹었다는 것이다. 토마스는 그 이야기를 듣고 알몸인 그 아이의 수치심을 덜어주기 위해 교도관들에게 속옷을 달라고 하고는 그 방으로 들여보내달라고 했다. 토마스는 아이에게 그곳에 있는 동안 보호자가 되어주고 교도관들에게 필요한 조치를 취해달라고 했으며 가혹행위가 더 이상 없도록 해주겠다고 안심시켰다. 조치는 잘 이루어졌고 가혹행위를 한 사람들은 엄중한 감시를 받게 되었다. 토마스는 그 아이와 매일 기도를 했다. 구치소를 떠나 치료시설로 가면서 토마스는 그곳 동료들에게 수갑을 차지 않고 돌아오겠다고 약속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켰다. 치료시설에서 토마스는 훌륭한 강사가 되어 청소년기의 힘든 문제에 대해 수많은 사람들에게 강연을 했다. 토마스의 사건을 맡았던 판사는 일부러 시간을 내서 엄마가 다른 형제들에게 하는 토마스의 강연을 몰래 들으러 왔다. 토마스는 어린 범죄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은 낙인 찍힌 집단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범죄 통계치에 불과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미래이며 저는 여러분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교육을 받고 삶의 방향을 바꾸고 가정을 갖게 될 때까지 여러분 곁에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여러분의 형제이며 여러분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지금 하는 말을 단 한 사람이라도 듣고자 한다면 저는 다시 돌아올 것이며 그것으로 제 삶은 충분히 가치가 있습니다. 토마스가 치료시설로 갔을 때 그곳의 반대파 폭력단들이 중독 치료를 받고 있었다. 그들은 토마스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벼르고 있었다. 그들과 마주쳤을 때 토마스는 셔츠를 벗고 자기 몸의 문신을 보여주며 이렇게 말했다. 형제가 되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라면 피부색이든 이런 문신이든 어떤 것에라도 침을 뱉겠다. 토마스와 다른 아이들에게 조용히 밖으로 나오라는 말이 전해졌다. 운동장에서 마주한 상대방 아이는 어금니를 꽉 다물고 주먹을 쥐어 보이며 자기 의사를 전달했다. 그 아이가 발걸음을 돌리는 순간 토마스는 그에게 달려들어 양팔로 그를 꼼짝 못하게 뒤에서 안고 너는 내 사랑을 막을 수 없어 라고 외치고 또 외쳤다.
팔을 풀고 마주보던 두 아이는 교실창을 통해 다른 많은 아이들이 내려다보는 가운데 서로를 껴안았다. 그때부터 토마스의 무기는 묵주기도가 되었다. 토마스는 17살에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이틀 동안 문상을 온 사람들로 영안실이 꽉 채워졌다. 폭력 조직에서 나와 새 삶을 사는 친구들, 경쟁관계에 있던 조직원들, 장례미사를 집전해주신 6분의 신부님과 2분의 몬시뇰, 아들 사건의 재판을 담당하고 조사를 읽어주신 판사님 등. 판사님은 토마스가 짧은 생애 동안 실천한 선행의 일부라도 본받을 수 있다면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라는 편지를 보내왔다. 토마스는 살아있을 때 적대관계에 있던 사람들을 마음을 열고 받아들였다. 지역신문은 제1면에 토마스의 이야기를 실었다. 토마스는 텔레비전 광고를 찍었고 죽기 이틀 전에 방송되었다. 그런 연유로 텔레비전에서도 토마스의 이야기를 소개했다. 토마스는 낙태를 반대하는 강연을 지속하면서 낙태가 전쟁이나 폭력 조직보다 더 무서운 폭력이라고 했다. 심지어는 가족계획을 교육하는 강사를 따라다니며 청소년 클럽에서 태아 모형을 나누어주고 그 모형을 높이 치켜들고 이렇게 외쳤다. 여러분, 이것이 조직 덩어리로 보입니까? 내게는 아기로 보입니다. 어린 청소년들은 기립 박수를 쳤고 아이들은 안내석으로 몰려와서 임신중절 합법화에 반대하는 인쇄물을 가져가고 토마스와 이야기를 나누었다. 가족계획 프로그램을 소개하던 곳에는 한 여성만 남아있을 뿐이었다. 토마스 주위의 많은 젊은이들은 낙태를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넘어간 희생자들이었다. 토마스는 그들에게 생명의 참모습을 보도록 도와주고 아무도 생명을 없앨 권리가 없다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오직 하느님만이 그 권리를 지닌 분이시라고 역설했다. 토마스는 혼전 동거 연인들에게 결혼할 것을 격려하기도 했다. 그들 중 몇몇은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아 우리 집에 찾아오기도 했고 성당에 나가고 있다고 알려주기도 했다. 토마스는 대학에 갈 예정이었고 졸업 후에는 약물과 알코올 중독자를 상담하는 일을 하고 싶어 했다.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싶다고도 했다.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졌지만 왠지 18살이 될 때까지 살 수 없을 것 같다는 말을 여러 번 했었다. 아들이 죽기 전날 밤 친구들과 텔레비전 영화를 보고 있었다. 친구 하나가 토마스에게 만일 내일 죽는다면 넌 어디로 갈 것 같니? 하고 물었다. 토마스는 내가 천사처럼 착하게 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내일 죽는다면 나는 천국으로 갈 게 분명해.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으니까. 하고 대답했다. 친구들은 토마스에게 선교사라는 별명을 지어주었다. 토마스는 아이들을 무척 좋아했다. 죽기 2시간 전에도 친구의 아이와 놀아주었다. 그리고 토마스는 농구를 좋아했고 미식축구도 좋아했다. 공을 던지고 잡는 놀이도 좋아했다. 그 모든 것이 폭력 조직과 약물과 술에 빠져들어 먹고 먹히는 삶을 살기 전에 토마스가 즐기던 것들이다. 그리고 그 운명의 날에 아들은 어린 시절의 순수함으로 돌아갔다. 16살이던 친구와 침수입된 다른 친구의 집에 가서 가구 옮기는 일을 도와주러 집을 나설 때 토마스는 스카풀라를 목에 걸고 있었다. 함께 탔던 친구의 트럭이 굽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가로등을 들이받는 사고가 났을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 아들이 세상에서 쿼터백 역할을 잘해낸 것을 아시고 더 넓은 경기장에서 뛸 만하다고 여기셨을 것이라 믿는다. 이곳에서 훌륭한 경기를 했으므로. 토마스가 세상을 떠난 후 태어난 남자아이 5명이 토마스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다. 그 아이들의 부모가 아무도 생명을 없앨 권리가 없습니다 라고 했던 토마스의 말을 듣지 않았다면 낙태되어 세상을 보지 못했을 수도 있는 아이들이다. 많은 사람들이 아들의 묘지를 방문하고 묘비에 있는 토마스 사진을 본다. 그 눈을 들여다보면 자신을 더 잘 알게 된다고 말한다. 그 결과 약물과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도록 그리고 치료 프로그램을 받도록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이 생겼다. 어떤 방문객들은 토마스의 메시지에 도움을 받아 가담했던 폭력 조직의 상징물이나 자신이 중독되었던 술이나 약물 등과 함께 이것을 여기에 두고 가며 이제부터 올바른 길을 가겠다 하는 편지를 놓아두기도 한다. 그래서 나는 그런 편지들을 넣을 우편함을 묘지 곁에 만들었고 토마스에게 그들을 도와주기를 청했다. 어떤 부모들은 자신들의 자녀들을 도와달라는 청을 했고 기도, 응답을 받았다는 감사 편지를 넣기도 했다. 응답을 받았다는 감사 편지를 넣기도 했다. 위령의 날에 우리는 아침 미사 참례 후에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를 바치고 묘지 축복식을 거행했다. 어떤 가족이 내게 다가와 기도를 청하는 편지를 토마스의 묘지에 두고 갔는데 그 응답을 받았다고 했다. 나는 그 가족에게 토마스 곁에 누운 친구의 묘지를 보여주었다. 그 아이는 경찰이 쏜 총에 맞아 사망했다. 죽기 전날 밤 그는 친구에게 토마스가 죽을 때 스카풀라를 했으니까 자기도 해야겠다면서 스카풀라를 목에 걸었다고 했다. 나는 토마스의 장례미사 때 사람들이 가져가도록 스카풀라와 묵주를 놓아두었고 아들의 친구 장례미사 때에도 그렇게 했다. 그것을 가져간 사람들이 그들 삶에 완전한 변화를 갖게 되었다는 이야기를 우연히 듣기도 했다. 성모님께서는 도미니코 성인에게 묵주기도와 스카풀라로 세상을 구하시겠다고 말씀하셨다. 사회에서 그토록 멸시를 받았지만 하느님과 그분의 어머니께 넘치는 사랑을 받았던 그들 젊은이의 삶과 죽음을 통해 그것이 사실임을 확신할 수 있었다. 두 아이의 묘비에는 똑같이 과달루페의 성모님과 자비의 하느님 상이 놓여 있고 사랑의 힘을 증거하는 묵주와 스카풀라가 걸려있다. 나는 아직도 토마스의 외침을 듣는다. 너는 내 사랑을 막을 수 없어. 토마스가 세상을 떠났을 당시 나는 위기에 처한 임신부들을 위한 상담소에서 일하고 있었다. 이 이야기를 글로 쓰고 있는 동안 아들이 떠나고 2년 정도 지났을 무렵 내가 기고했던 짧은 글이 눈에 띄었다. 그 글은 아들 토마스의 사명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내게 알려주고 있었다. 그 제목은 최악의 의심과 꿈의 실현이다. 나는 아이를 하나 더 가지기에는 너무 나이가 많았고 낳은 아이들도 이미 다 성장했기 때문에 이것이 그냥 지나가는 감기 정도이길 바랐다. 마약 중독자 남편을 쫓아낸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요즘 들어 딸의 행동이 이상했다.
아무래도 딸아이가 임신한 것 같다. 딸아이를 데려가서 나와 함께 검사를 받아야겠다. 그 모녀가 접수 서류를 작성했다. 10대의 딸은 엄마에게 낙태, 입양, 부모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물어보았다. 엄마는 딸에게 아기는 자신에게도 딸에게도 선택사항이 아니라고 말했다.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동안 나는 그 모녀에게 우리 가족의 지난 이야기를 해주면서 하느님께서 우리 삶을 얼마나 유익하게 변화시켜 주셨는지를 알려주었다. 그리고 토마스가 죽기 전에 만든 내용을 짧게 편집한 비디오를 보여주었다. 그랬더니 그 엄마는 토마스를 안다고 했다. 자기 아들과 어울리던 친구들 가운데 한 명이었다는 것이다. 그 엄마는 그때 하느님께서 자신의 태내에 있는 아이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깨달았다. 내 아들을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듯이 딸도 임신임이 확인되자 그녀 역시 생명을 세상에 낳기로 결심했다. 그들 모녀는 서로 친구가 되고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어 어린 두 아이를 키우고 보살폈다. 딸은 학업 성적이 우수한 학생이 되었고 엄마는 손자의 보호자가 되었다. 우리는 그런 과정과 결과에 행복했고 그들 모녀와 사이좋게 지내고 있다.